오늘 아침 새벽 다섯 시 반, 방배동 한옥을 개조한 작은 주택의 침실입니다. 서쪽 벽에는 오래된 합판 창문이 있고 그 너머로는 아직도 별이 떠 있습니다. 김병수 씨는 깨어났습니다. 눈을 뜨면 천장이 보이는데 그 천장 모서리에는 시간이 많이 가서 페인트가 벗겨진 자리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 전 아내가 칠했던 노란색 페인트, 아직도 거기 있습니다. 그는 천천히 몸을 일으킵니다. 옆에는 아내가 있습니다. 박영희. 결혼한 지 사십이 년. 함께한 세월이 사십이 년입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고 있습니다. 입을 살짝 벌린 채로 김병수는 아내를 바라봅니다. 하지만 무언가가 다릅니다. 그의 눈빛이, 아내를 보는 방식이 마치 낯선 누군가를 보는 것 같은 긴 침묵. 그는 일어나 앉습니다. 소리 없이, 마치 아내가 깨지 않길 바라는 것처럼. 침대 옆에는 오래된 사진첩이 있습니다. 오래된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결혼식 사진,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의 사진, 가족여행을 갔을 때의 사진들. 그는 사진첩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합니다. 당신은 지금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 무엇이 그토록 마음을 무겁게 누르고 있을까? 그것을 알기 위해 먼저 여기로 와야 합니다. 거기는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티비가 있는데 오래된 이십칠 인치 티비, 그 옆에는 소파가 있는데 한쪽은 움푹 들어가 있습니다. 사십이 년간의 무게로 들어간 자리입니다. 벽에는 액자가 붙어 있습니다. 가족사진, 아들 둘과 딸 하나. 이제는 어른이 된 아이들입니다. 그 아래에는 또 다른 액자가 있습니다. 결혼 삼십 주년 기념이라고 쓰인 액자. 날짜가 보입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사일. 시계가 울리는 소리, 혼자만의 집을 돌아다니는 발소리. 김병수는 주방으로 갑니다. 작은 부엌입니다. 오래된 냉장고, 가스레인지, 싱크대. 그는 아침을 준비합니다. 밥솥에 쌀을 넣고 물을 붓고 스위치를 누릅니다. 그의 손이 떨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국을 끓입니다. 미역국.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이 남자는 밥을 지을 줄 압니다. 국을 끓일 줄 압니다. 하지만 그것을 배운 것은 언제일까요? 최근 육 개월입니다. 아내가 아플 때부터. 당신은 이 영상을 보면서 무언가를 느낄 것입니다. 고요함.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 감춰진 많은 말들. 말하지 못한 사십이 년간의 말들. 밥을 짓고 그는 밥을 퍼담습니다.
퍼담은 밥과 그리고 국을 담은 국그릇과 반찬을 준비합니다. 김, 계란말이, 된장. 하지만 손이 자꾸 떨립니다. 이 장면을 보며 당신은 생각할 것입니다. 저 사람은 뭐가 문제야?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밥을 차려주는 남편인데 뭐가 슬픈 거야? 하지만 당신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조심스러운지, 왜 그의 손이 떨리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 우리는 과거로 가야 합니다. 그때의 이 집으로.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의 어느 날, 김병수는 당시 서른네 살이었습니다. 목공 사업이라고 불렀던 것의 현실은 이랬습니다. 작은 건물 지하실에 목공소를 차렸습니다. 직원은 없었습니다. 아침 육 시에 나가서 밤 십 시에 돌아왔습니다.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것도 그 무렵이었습니다. 큰 프로젝트를 따냈습니다. 오피스텔 인테리어. 거기에는 모든 것을 겁니다. 돈도 시간도 에너지도. 그리고 그것이 틀렸습니다. 건설사가 망합니다. 오백만 원. 그 시대에 오백만 원이라는 돈은 뭐였을까요? 집을 사는데 필요한 돈의 절반쯤 되는 돈이었습니다. 그날 밤, 김병수는 집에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찜질방에서 하룻밤을 지냅니다. 아침이 되고 그는 또 다른 날을 맞이하려고 문을 엽니다. 문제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일 이후 일은 뚝 끊겼습니다. 아무도 그를 찾지 않았습니다. 목수 김병수는 그렇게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그 시대의 남편들은 실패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내에게. 그들은 묵묵했습니다. 집에서도 말이 없었고 외출에서도 말이 없었습니다. 침묵으로 문제를 견디면 문제가 없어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침묵은 커집니다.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아내 박영희는 남편이 왜 그렇게 말이 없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왜 월급 봉투가 자꾸 빠져 있는지도, 왜 밥을 남기는지도, 왜 밤중에 한숨을 쉬는지도. 이것이 부부 갈등의 시작이었습니다. 말없는 침묵 사이에서 자라난 의심들. 내가 뭘 못한 거야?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너무 많이 쓰는 건가? 날 싫어하는 건가? 아내는 남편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려고 노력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같은 집에서 다른 세계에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오 년. 그때는 아이들이 다 컸습니다. 아들은 회사원이 되었고 딸은 시집을 갔습니다. 남은 건 부부둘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오직 침묵뿐이었습니다. 그들은 같은 밥을 먹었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침대를 나눴지만 만지지 않았습니다. 같은 거실에 앉아 있었지만 서로를 보지 않았습니다. 박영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아침에 밥을 차려도 남편의 반응이 없으니 차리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밤에 텔레비전을 봐도 남편과 같은 채널을 보는 것 같은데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그녀는 혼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이 있는데 혼자다. 그 한숨. 당신도 들은 적 있을까요? 부인이 남편을 통해 짓는 그 한숨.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그냥 혼자 나오는 한숨. 한편 김병수는 어땠을까요? 그도 괴로웠습니다. 아내가 자신을 원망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실패를 어떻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미안해. 내가 돈을 못 버는 남자야. 아이들을 좋은 대학 보낼 수 없고 너한테 줄 수 있는 게 없는 남자야. 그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침묵했습니다. 그는 거리로 나갔습니다. 담배를 피웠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집은 안식처가 아니었습니다. 일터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곳이었습니다. 이런 식의 세월이 얼마나 갔을까요? 오 년? 십 년? 십오 년? 당신도 알겠지만 침묵은 자꾸 자꾸 깊어집니다. 둘 다 입을 열 수 없게 되는 그런 식으로. 이천십 년쯤이었을까요? 뭔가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이천십일 년의 어느 날 아침 일찍 아내가 밥을 차려주지 않았습니다. 김병수는 그것이 낯설었습니다. 사십이 년 동안 아무리 싸웠어도 아무리 침묵했어도 아침 밥은 있었습니다. 그는 부엌으로 갔습니다. 여보. 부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침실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침실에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소처럼 누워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눈이 떠져 있었지만 초점이 없었습니다. 여보, 어디가 안 좋아? 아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이 제대로 된 말이 아니었습니다. 앰뷸런스, 병원, 검사, 그리고 의사의 말. 뇌졸중입니다. 우측 뇌에 작은 출혈이 있었습니다. 김병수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사십이 년을 함께 살면서 아내의 얼굴을 제대로 본 적이 얼마나 적었는지, 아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아내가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려고 노력했는지.
병실에서 아내는 언어 치료를 받았습니다. 오른쪽 다리가 마비되었습니다. 왼쪽 팔에 힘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기억입니다. 일부 기억이 사라졌습니다. 재활원에서 다섯 개월을 있었습니다. 그 다섯 개월 동안 김병수는 아내 곁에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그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말을 했습니다. 미안해. 그것뿐이었습니다. 아내가 집으로 돌아올 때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아니, 모든 게 바뀌어야 했습니다. 남편은 요리를 배웠습니다. 아내는 말하기를 다시 배우고 있었습니다. 둘 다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처럼. 그리고 여기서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천십이 년 재활 중인 아내를 데리고 집에 온 것이 이제 거의 이 년 전이었습니다. 김병수는 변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처럼. 음식을 만들 때 그는 자꾸 아내를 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맞나? 너 이렇게 하지 않았나? 그 질문들이 나올 때마다 아내는 웃었습니다. 그래. 그렇지. 말은 적었습니다. 아내도 남편도. 하지만 지금의 침묵은 전과 달랐습니다. 이 침묵 속에는 물음이 있었습니다. 너 괜찮아? 너는 어때? 내가 뭐 더 해줄 게 있나? 작은 승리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처음으로 한 발을 제대로 딛고 일어섰습니다. 그 순간 김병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내가 처음으로 문장 전체를 말했습니다. 당신, 밥, 맛있어. 그때도 눈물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이 뭔지, 그것이 얼마나 구체적인 것인지. 아침마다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준비하고 한 숟가락씩 입에 넣어주는 그것. 그것이 사랑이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외면하고 있던 그것. 의사는 놀랐습니다. 이 정도의 회복 속도는 드뭅니다. 그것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의료기술? 약물 치료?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었습니다. 낡지만 새로워진 그런 사랑. 일 년이 지났습니다. 아내는 목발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년이 지났습니다. 아내는 거의 정상인처럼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억도 대부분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뭔가는 영원히 달라졌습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 그들은 이제 함께 있었습니다. 진짜로 처음으로. 당신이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게 해결된 거네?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지금 시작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오랜 시간을 잃어버렸는지를 깨닫는 것. 그 고통. 어느 날 밤, 아내가 남편의 등에서 울었습니다.
왜 자꾸만 미워했어? 뭐 때문에? 남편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도 모르는 걸 어떻게 대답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그냥 안았습니다. 처음으로 진심으로. 그렇게 또 다른 시간이 흘렀습니다. 삼 년, 사 년, 오 년. 이번엔 함께하는 시간. 함께 아파하는 시간. 함께 눈물 지는 시간. 함께 웃는 시간. 이천이십삼 년 여름. 김병수는 아내를 데리고 옛날 사진을 보고 있었습니다. 사진첩. 사십이 년의 기록. 결혼식 사진에서부터 시작하는. 여보, 이 사진 봐. 결혼식 사진입니다. 젊은 부부. 아내는 그 당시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떨렸는데. 남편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나도 너한테 뭘 해주면 좋아할지 생각했어. 팔십 년대 사진들. 가난한 집. 작은 월세방. 처음 아이를 낳았을 때 아내는 밤새 울었습니다. 내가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 싶었어. 너는 항상 좋은 엄마였어. 남편이 말합니다. 처음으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으로 그 말을 진심으로 했습니다. 사진들이 계속 넘어갑니다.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아이들의 성장. 아내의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웃음이 아닙니다. 그냥 생각입니다. 이 모든 게 이렇게 지나갔네. 남편이 그때 무엇을 했는지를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 삼십 년을 돌이켜봅니다. 말없이 아침을 떠났던 날들. 월급이 없어서 아내의 눈을 맞추지 못했던 날들. 아이들의 학비를 위해 야근을 한 날들. 그 모든 시간, 그 모든 침묵, 그 모든 것이 뭐였을까요? 그 순간 아내가 손을 잡습니다. 남편의 손을 꼭. 나 아프지 않았어. 아내가 말합니다. 무슨 말이야? 당신 몰랐지? 뭘? 아내가 눈물을 흘립니다. 나 몰래 통장 봤어. 당신 통장. 내 치료비 내기 위해 저금한 거. 남편의 손이 떨립니다. 그래서 그때서야 알았어. 당신이 왜 말을 안 했는지, 왜 침묵했는지. 아내가 계속합니다. 그 침묵 속에 다 있었어. 다 있었어. 사랑도, 책임도, 절망도, 희망도. 남편이 울기 시작합니다. 사십이 년을 함께했지만 처음으로 드러내는 눈물입니다. 아내가 그 눈물을 닦아줍니다. 마비된 팔로 천천히. 미안해. 남편이 말합니다. 뭐가? 모든 게. 널 상하게 한 모든 게. 아내가 미소 짓습니다. 그 침묵이 뭐 있었는데? 날 상하게 했어? 그럼 뭐였어? 당신이 날 지켜줬어. 침묵으로 날 지켜줬어. 그 순간 사십이 년의 시간이 하나로 응축됩니다.
모든 날들, 모든 밤들, 모든 침묵들, 모든 눈빛들, 모든 것이 하나의 사랑으로 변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습니까? 이 남편과 아내의 이야기를 들으며 당신의 것들이 떠오르고 있습니까? 당신의 침묵, 당신의 눈빛, 당신의 손길, 그 모든 것이 뭐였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현재 새벽 오시 반, 김병수는 여전히 일찍 깹니다. 그리고 여전히 밥을 짓습니다. 하지만 이제 밥을 짓는 방식이 다릅니다. 아내를 보고 웃습니다. 작은 웃음입니다. 하지만 깊은 웃음입니다. 아내가 일어나올 때까지 밥상을 준비합니다. 밥, 국, 계란말이, 김. 그리고 늘 밥 위에는 깨소금을 뿌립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아내가 침실에서 나옵니다. 여전히 약간 절룩거립니다. 하지만 그것도 나았습니다. 의사는 신기하다고 했습니다. 이 정도면 기적에 가까워요. 하지만 그것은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었습니다. 매일의 사랑. 오늘 뭐해? 아내가 묻습니다. 생각 없지. 그냥 함께. 남편이 대답합니다. 좋아. 그게 최고야. 그들은 밥을 먹습니다. 말없이. 하지만 지금의 침묵은 친숙합니다. 따뜻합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딸이 문자를 보냅니다. 엄마 어때? 아빠는? 아내가 대답합니다. 좋아. 아빠 최고야. 남편이 웃습니다. 나 최고라고? 그동안 왜? 아내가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건 비밀. 당신은 지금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뭐였는지. 그것은 로맨스가 아니었습니다. 현실입니다. 당신의 옆에 있을 수도 있는 그런 현실. 그들은 거실로 갑니다. 티비를 켭니다. 오래된 드라마를 봅니다. 아내가 남편 팔에 기댑니다. 남편은 아내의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계속 잡고 있습니다. 당신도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함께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지만 당신은 혹시 잊고 있진 않습니까? 왜 당신이 그 사람을 선택했는지, 그 침묵 속에서 그 눈빛이 뭐였는지, 그 손길이 뭐였는지. 사십이 년. 그것은 길고 짧은 시간입니다. 같은 침대에서, 같은 밥상에서, 같은 거실에서, 다른 세계에 있다가 결국 만나게 되는 그런 시간. 당신이 지금 누군가와 함께 살고 있다면 말해 주십시오. 고마워. 너 정말 고마워. 당신이 침묵으로만 사랑했다면 한 번만이라도 말해 주십시오. 널 사랑해. 당신의 침묵이 사랑이라면 그것을 글자로 변환시켜 주십시오.
왜냐하면 침묵도 사랑이지만 말씀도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흐릅니다. 사진첩은 계속 넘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새로운 사진이 붙습니다. 최근의 사진들, 함께 웃는 사진, 손을 맞잡은 사진, 그냥 옆에 있는 사진. 사랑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매일의 밥입니다. 손길입니다. 눈빛입니다. 침묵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모든 것을 마침내 말하는 순간입니다. 너 사랑해. 당신은 지금 누구를 안고 있고 싶은가요? 당신은 지금 누구에게 이 말을 해주고 싶은가요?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너를 사랑해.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작입니다. 당신의 사랑의 새로운 시작. 이 채널은 앞으로도 이런 실제에 가까운 이야기, 사람 사는 문제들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작은 교훈들을 꾸준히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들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 이 채널이 더 깊고 진솔한 이야기를 준비하는 힘이 됩니다.